안녕하세요, 겜바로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백팩 배틀즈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new rank 게임 들어갑니다. 자, 초반에 오, 너무 달아요. leather bag이 할인해서 나면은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wooden sword 하나 챙겨가고요. 그 다음에 돌려서 whetstone이 안 나왔네요. 안 나왔네. 얘는 챙겨주는 게 맞고. Whetstone 안 나오나? 잠깐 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딱 whetstone 들어가야지 국룰인데. 자, 초반에 부름을 가지신 분 만났네요. 부름 크리티컬 잘 뜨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좋습니다. 막타는 크리티컬. 자, whetstone 하나 장착해주고요. 바나나는 사실 필요 없긴 하지. 돌립니다. Whetstone, 아, 땅돌 하나 팔아요. 자, 이거 사주고 whetstone 두 개로 이제 하나는 만들 수가 있네요. 히어로 소드. 자, 그리고 제가 가고자 하는 빌드가 있기는 한데 어, 사실 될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팔콘 블레이드를 두 개 정도 만들어가지고 완전 빠르게 서로 공속을 서로 주는 거야. 그리고 되도록이면 뱀파이어 글러브까지. 근데 이렇게 되면 글러브가 엄청 많이 필요해가지고 요거까지는 힘들 것 같긴 한데 최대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게 되면은 스파이크 빌드 가시는 분한테 약간 하드 카운터를 맞을 것 같긴 한데 쉴드도 챙겨가야겠다. 프라이팬 제발 한 대만 더. 아, 아, 음, 안타깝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만 더. Whetstone을 먼저 찾아야 돼. 글러브가 나왔네. 글러브 나온 거는 이득이야. 그러면은 요거 잠깐 껴놓자. Whetstone이 안 나왔지만 글러브는 나왔어요. 좋습니다. 근데 이제 프라이팬을 몰빵하신 분을 만났네. 초반에 좀 아플지도. 게다가 바나나가 세 개임. 제발, 아니, 아, 제발, 아, 아, 그렇지. 아, 좋아요. 와, 아찔했다. 그렇지, whetstone까지. 잠깐만, 요거 사고 요거 사고. 자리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음, 얘 여기 구석에 박혀봐. 서로 효과 받게 해놓고 얘 여기다가 wooden sword가 더 세지 않나? 이렇게 받으면 롱 소드가 더 세구나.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자, 이렇게 얘를 먼저 만들어야 되죠. 음, 갖고 있자. 갑시다.
자, 갈릭 두 개에 독버섯 하나, 바나나 하나. Poison dagger를 벌써 만드셨네. 그래도 데미지가 세니까 괜찮아요. 사에서 육 데미지, 삼에서 오 데미지. 좋습니다. 삼 승 챙기고 넘어가고 하나 만들어지고요. 자, 돌립니다. 음, 퍼니백 하나 사놓자. 자, 이렇게 해놓고 돌멩이 혹시 모르니까 쟁여놓고요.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모양을 좀 바꿔야 될 듯? 어, 얘를 돌려도 안 되잖아. 음, 우선 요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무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좀 괜찮아 보이네요. 얘 하나 팔콘 소드 만들어지고. 오케이. 좋았어. 빠르게 만들 수 있다. 팔콘 소드를, 팔콘 블레이드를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글러브를 두 개 더, 가능하면은 네 개 더. 뱀파이어 글러브도 한 두 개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한 개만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하고. 아하, 아쉬워요. 자, 하트는 미래에 대한 나에게 투자했다고 생각하자. 자, 얘를 빼서 여기다가 올려주도록 하고요. 팔콘 블레이드 장착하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customer 카드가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글러브가 등급이 뭐지? 일반 등급 아닌가, 글러브? 아콩코라는 나중에 사주도록 하고. 음, 스틸 고버트 만들면은 깡디는 좋아질 것 같긴 한데 넘깁니다. 필요 없고. 글러브를 빠르게 찾아야 되는데, 글러브, 글러브. 그렇지, 글러브 나왔습니다. 자, 요거 하나 장착해주도록 하고요. 네이클로버 하나 더 사줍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살짝 각이 만들어지는데 출발하자. 하나만 더 나오면 된다. 와, 대거 빌드다. 장도리까지. 그리고 공격 속도가 조금 빠르니까 괜찮네요. 일단 가방 하나 늘려주도록 하고 돌립니다. 음, arrow도 가져가긴 해야 돼. 근데 이거는 나중에 가져가고 우선 글러브를 좀 먼저 찾아줘야 되거든요. 좀 많이 돌리더라도 찾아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뭐 큰일 났지. <laughs> 자, 아슬아슬한데 arrow 하나까지 갖고 계시네.
어, 그렇지. 어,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겼지? 무기 똑같고 arrow가 하나 더 있으신데 짱돌도 가방까지 있고 운이 좋았네. 크리티컬이 떴나? 어. 팔콘 블레이드 내가 더 셌네. 음, 그래? 얘는 필요 없고 얘를 가져가야지. 네잎클로버 하나 사주는데 지금 amulet이 나왔어. 얘를 먼저 블러드 만들어주는 게 낫나? 블러드? 뱀파이어 글러브를 먼저 만들어버리면 속도가 빨라지긴 하지. 고민이란 말이죠. 요거는 일단 하나 사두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다. 그리고 하나하나 저리 가봐. 글러브는 좀 고민해보자. 아니다. 우선 만들어 놓자. 필요하긴 하니까. 갑시다. 극한까지 공속을 올려보자고. 피기뱅크도 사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따로 가져가면은 아니다. 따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요 칸 좀 여기로 옮길걸. 자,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좋습니다. Heroic potion 나왔고, heroic potion도 나중엔 필요하고, 우선은 칸 좀 바꿔봅시다. 다 내려와봐. 우선 이렇게 하면은 모양이 조금 그렇네. 자, 이렇게 하면 얘 효과 받고, 이렇게 하면은 효과 받고, 한쪽에다 네잎클로버 몰아놓자. 자, 근데 이제 여기서 고민인 게 블러드 뱀파이어를 양쪽에다 주고 싶긴 한데 효과를 팔콘 블레이드를 데미지 올리려면은 어쨌든 얘는 효과를 못 받는 게 맞단 말이지. 크리티컬 데미지가 훨씬 낫겠지? 이럴 거면. 어, 장갑, 아, 만들고 나니까 나오네. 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아콘 블레이, 아콘 코라를 먼저 사놓을까? 크리티컬 데미지를 조금 더 줄게끔. 짱돌 팔아버리자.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낫겠네요. 쉴드 가방은 일단 사지 않습니다. 자, 가보자. 와, 직접 타격이다. 근데 전 쉴드가 없죠. 딱히 의미 없는 보석이고요, 지금은. 나중에 직접 타격하는 사파이어 박은 친구들 만나면은 좀 힘들 듯. 나중에 저도 쉴드 올라가는 옷들 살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조금 아찔할 것 같긴 하네요. 가방 칸 하나 사주고 heroic potion 할인하네요. 가져갑니다. 아, 쉴드도 할인하네. 쉴드가 할인. 어택할 때마다 있기 때문에 얘는 사긴 사야 돼. 결국은 가져가야 돼요, 이 친구는. Heroic potion 업그레이드 해놓자. 음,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글러브 하나만 더 구하면 되니까. 확실히 스태미나가 부족하단 말이지, 슬슬. 그래도 이길 수 있을 듯? 크리티컬은 달달하고 스태미나 코스트, 스태미나하고 공속만 잘 챙겨주면은 생각보다 꽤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안 쓸 거고 가방을 얘를 가져가는 게 스태미나 좀 늘려주는 게 좋으려나요? Heroic potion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자리 하나 늘려놓자. 이렇게 해도 이게 잘 안 될 것 같네. 효과를 둘 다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팔콘 블레이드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효과를 둘 다 받고 나중에 가방 칸 구하면 얘도 일자로 하는 게 좋으려나? 자, 우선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콘 블레이드 속도 엄청 늘려놨어요. 지금 얘 속도가 오, 일 초. 좋습니다. 공속 좋아요. 스킨 포션 빨았고 괜찮습니다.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자, 승리하고 넘어갑니다. Heroic potion 하나 더. 포션 벨트 나와야 되는데. 어, Blood Amulet. 지금 얘를 사기보다 글러브를 먼저 하나 찾아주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포션 벨트 나왔고. 우선 이렇게 자리 좀 만들어 놓고, 음, 어, 뭔가 이쁘지 않단 말이지.
음, 가자 가자 가자. 글러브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설마 그 많은 판수 중에서 글러브가 하나 더 안 나올까? 내가 못 참고 뱀파이어 글러브를 하나 만들긴 했는데 얘까지만 팔콘 블레이드 만들면은 게임 끝난다. 자, 좋습니다. 서바이벌 모드 들어가고요. 아, 속도 올라가는 거. 할인하는데? 얘는 가져가긴 해야 돼. 속도 빌드니까. 속도 빌드니까 가져가긴 해야 돼요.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자리가 제일 좋긴 하네. 음, 음, 칸을 다시 바꿔봐야겠네요. 이렇게 해서 한 칸 땡기고 눕혀. 눕히면 되잖아. 아, 이렇게 하면은 그럼 또 쉴드를 못 끼네. 뭔가 하나는 포기해야겠는데? 롱 소드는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얘는 포기하고 요렇게 주는 게 좀 맞을 것 같네요. 돌려봐. 아, 어? 홀리 아머 잠가뒀습니다. 음, 글러브 안 나오냐고. 안 나오네. 갑니다. 글러브가 안 나와. 와, 마나 dagger가 몇 개야. 와, 이거도 빌드 좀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실용적인 부분으로 따지게 되면은 좀 잘 모르겠네. 마나만 잘 모은다면은 괜찮긴 한데 한 개씩 쓰니까 마나는 부족하진 않겠다. 한 번 타격할 때마다 마나 한 개. 어, 그래도 난 요런 빌드는 못 가겠다. 가기 전에 두드려 맞을 듯. 어, arrow도 할인하는데? 살 게 너무 많아. 얘를 껴주긴 해야 된단 말이지. 일단 옷을 먼저 사는 거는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얘를 사는 건 맞아. 얘를 사는 건 맞고, 스태미나 가방도 하나, 차라리 스태미나 가방을 좀 늘려놓고, 어, 팔콘 블레이드에 일단 몰빵을 할까?
자리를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 듯? 이렇게 하면은 자리는 만들어졌네요. 그죠? 팔콘 블레이드 레인저백 효과 받고, 대신에 히로소드가 효과를 못 봤는데 이렇게 하면은 효과 받겠지? 음. 좋은데? 깔끔한데? 얘 잠가놓고 갑니다. 자, 다섯 판 남았는데 글러브가 안 나오고 있어요. 와, 크리도드에다 매직. 빨리 못 잡으면 데미지 뻥튀기 돼가지고 두드려 맞겠네요. 스태미나 다 썼고 좋습니다. 너가 강해지기 전에 내가 잡으면 된다. 약간 요런 빌드죠. 강해지기 전에 내가 잡는다. 약간 그런 빌드로 가고 있는데 실제로 데미지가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크리티컬이 뜨긴 하니까 확실히 팔콘 블레이드가 데미지가 좋죠. 근데 이 팔콘 블레이드를 두 개 만들게 되면 진짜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고 있는데 안 돼. 요거는 꾸준히 사주도록 하고, 칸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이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되려나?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이쁘지? 둘 다 효과를 최대한 바꾸고 싶게, 받게끔 하고 싶은데 칸이 안 나온단 말이야. 행운 근데 하나쯤은 포기해도 되지 않을까? 얘도 받긴 박아야 돼. 당장은 일단 요렇게만 효과 받게 해놓고, 어, 얘네 두 개 다 효과 받게 해놓고 글러브를 얘네 하나 사야 돼. 보석함은 지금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고, 얘를 여기다 사주면은 이거 박을 수 있겠네? 음, 갑시다. 이대로도 원래 충분히 강력하긴 하다. 와, 이거 있네. 이거가 버프를 뺏어요. 무기에다 타격하게 되면은 제 거 버프를 이 친구가 가져가기 때문에 조금 위험합니다. 뒤로 갈수록 내 버프를 얘가 다 가져가는 거지. 크리티컬을 못 쳐. 내가 크리티컬 때려야 되는데. 이거 봐, 크리티컬 안 뜨잖아. 저런 보석이 나는 안 나온단 말이야. 아, 꿀잼 몰래카메라인가? 음, 블러디 아뮬렛이 이럴 수가 있나?
크리티컬은 지금도 충분할 것 같은데? 오 퍼센트. 하나 더 삼천. 글러브. 글러브. 딱 팔콘 블레이드 하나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다음 판까지 보고 안 나오면은 얘 arrow 그냥 팔아버리자, 이거. 다음 판까지 안 나오면은 그냥 사자. 갈릭도 사실 필요 없을 것 같고. 딱 내가 원하는 딱 그것만 만들어주자. 새를 장착하려면은 얘 자리가 애매하네. 이대로 껴놓을까? 얘는 그냥 껴두기만 하고 다음 턴에 한번 보자. 글러브 마지막 턴에 또 나올 수도 있어. 혹시 몰라. 혹시 모르니까 이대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뱀파이어 빌드네요. 뱀파이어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고, 저는 스태미나로 찍어 누르는 건데 무적이 있어가지고 좀 쉽지 않을 듯. 삼십육에 사십 데미지. 글러브 필요 없어. 글러브면 돼. 포션 벨트가 하나 더 나왔네. 요거는 살만하지. 어, 살만합니다. 자리를 또 만들어주면 되니까. 자, 하나만 나오면 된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렇지. 나왔다. 이제 나왔다. <laughs> 야, 이게 뭐라고. 그죠? 이게 뭐라고. 자, 자리를 잠깐 만들고 오겠습니다. 이제 이 라운드 남았으니까 이 라운드는 달달하게 진행할 수도 있어. 자, 가방 모양 대충 만들고 왔고요. 우선은 팔콘 블레이드만 만들면 되니까 자, 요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는 그래도 다 받게 해놨습니다. 일단 레인저백 효과는 지금 못 받긴 하는데, 음, 사실 이제 마지막 라운드 그게 제일 기대되거든요. 요거 요번 거까지는 기대는 안 해. 사실 두드려 맞겠지. <laughs> 그래도 원하는 거 이뤘으니까 마음은 푸근하네요. 자, 팔콘 소드가 두 개가 되면은 과연 어떤 효과를 낼지. 아, 아쉽네. 이거 진짜 팔콘 소드 두 개였으면 클리어했을 텐데. 자, 팔콘 소드 두 개. 야, 이게 뭐라고. 지금 이렇게 하겠다고 내가.
자, 나머지는 다른 거 포션 같은 거 사주면 될 것 같은데. 네잎클로버 하나 더 사주도록 하고, 쉴드 하나. 음, 딱히 가져갈 거 안 보이죠 이제? 사실 Blood Amulet도 필요 없긴 한데 이제. 자, 두 개 효과 받고 아콘 골라 효과 받고. 되게 별거 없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음, 무척이나 마음에 듭니다. 아주 잘 만들어졌어. 자, 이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콘 블레이드 두 개 들어갑니다. 자, 루비 엘프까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팔콘 블레이드가 두 개, all critical에다가 속도 빠르고요. 자, 스태미나 포션 터져야 되는데. 와, 무적이 두 개니까 좀 쉽지 않네. 딜로 찍어 눌러. 그렇지. 야, 좋습니다. 속도가 조금 더 빨라가지고 데미지가 부족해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나쁘지 않았네요. 아주 좋았어. 진짜 팔콘 블레이드 두 개 효과 쿨다운 영 점 육오 초, 영 점 칠팔 초. 아, 스태미나 포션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네. 스태미나 코스트가 낮아서 그런가 보다. 오히려 얘를 쉴드나 체력 회복으로 가져갔으면 더 좋았으려나? 의외로 많이 안 썼네요. 이분도 아이템 꽤 잘 만든 것 같기도 하고. Arrow를 하나 챙기긴 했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 나도. 아, 속도 엄청 빨라. 그렇네. 이게 글러브가 더 있어가지고 얘가 더 빠르긴 하구나. 영 점 일 초 차이. 근데 드라마틱한 차이가 있는 건 아니네. 삼십오 퍼센트 빨라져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백팩 배틀즈 팔콘 블레이드 두 개를 이용해서 속도를 최대한 높여가지고 빠르게 잡아보는 그런 컨셉으로 한번 진행해봤는데요. 음, 약간 글러브가 조금만 더 일찍 나왔으면은 의미 없게 넘기는 아이템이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결과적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족스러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